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코로나 19 시대에 하나님 나라와 우리의 필요를 위한 기도라는 제목으로 좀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그 코로나 19 시대에 우리가 마음이 너무 이제 쪼그라들면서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그런 어떤 열망으로 우리들이 많이 이제 퇴각하는 그런 것들을 좀 보게 되는데, 근데 먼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고 했을 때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그 아버지 관계 속에서 우리가 삶의 진정한 관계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데, 사람들 삶이 힘들다 보니까 사람들과의 관계를 오히려 우선시하고 우상숭배하면서 하나님 아버지보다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그 관계에 의존하거나 다른 사람도 의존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제 성경에 보면은 그 다윗을 질투했던 사울은 왕으로 인정받기 위해서 관계성에서 두려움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사람과의 관계를 이제 또 우선시하는 그런 우상 숭배를 하면서 점점 하나님과의 관계와 멀어지고 또 하나님 뜻을 성취하는데 멀어졌던 것을 보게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성 속에서 좀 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자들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 다음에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는데, 우리는 이제 자아의 왕국과 자아의 제국을 추구하면서 하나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기보다도 자기의 이름과 성취가 또 성공의 우상시되는 그런 어떤 경향성을 굉장히 많이 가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이 또 우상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문제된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 나라 임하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이런 기도를 하지만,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우리가 삶의 의미, 행복과 가치를, 목적을 발견해야 되는데, 사실은 하나님 나라가 우리 삶 속에 이루어지는 것보다도 자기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이제 원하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제 그 옛날 예수님 시대 때도 그 유대인들은 강한 남자를 원했고 강한 메시아를 원했는데, 그래서 그 강한 메시아로 말미암아 로마 제국 질서로부터 해방된 유대인의 민족주의 근간 그런 나라를 원했는데, 예수님이 너무 연약한 남자를 보였기 때문에 그 포도원 비유에도 나타난 것처럼 예수님을 이제 선지자들뿐만 예수님까지 죽이는 것을 보게 되는데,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해지기를 원하는 마음 가운데 우리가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저는 이제 이 하나님 나라를 주관에 있어서 하나님 나라 임한 데 있어서 참 우리 인간의 마음이 반지의 제왕에서 나타난 것처럼 굉장히 그 반지가 주는 유혹에 너무나 많이 휘둘리는 그런 존재가 우리가 아닌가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내면에 있는 저 욕망이 너무나 순결하지 못하고 특별히 이제 엄난하다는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됩니다. 제가 젊었을 때는 이제 육체적 이 어떤 그 엄난함에 대해서 제가 걱정을 많이 해요. 나이 들면서 영적인 엄난함이 굉장히 많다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뭐냐면은 이제 예레미야에 보면 예레미야가 만물보다 심히 부패한 그 사람의 마음이라고 했지만, 물론 제가 우리 인간의 마음이 부패한 건 알고 있지만, 사실은 이제 영적인 추구에 있어서 예수를 믿고 있어도 우리 마음이 굉장히 엄난해지는 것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은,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뱀이 이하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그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서 굉장히 부패하는 것을 두려워하는데, 정말 우리가 정말 그 반지의 제왕에서 보면은 굉장히 순수한 마음을 가진 프로들을 제외하고는 많은 사람들이 반지를 손에 넣게 되는 것만으로도 악의 하신을 쉽게 변하고 욕망이 굉장히 연약하게 휘둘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반지를 이제가 손에 들어오면은 우리 속에 있는 그 작은 욕망까지 사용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막 휘둘리는 걸 보게 되는데, 정말 우리가 정말 어떻게 하면은 충실하게 나의 제국과 나의 권력으로서의 반지가 아니고 나라에 임하고 하나님 뜻이 땅에 이루까지 땅에 하늘의 이름과 땅에 이룰 수 있을까를 정말 고민하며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그 하나님 나라가 땅에 임하는 데 있어서 가장 방해되는 것이 이제 베냐민 같은 사람, 또 해방신학 전통이나 그런 사람도 그렇게 얘기하지만 사실은 맘몬신앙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세울 수 없다고 했지만 그뿐만 아니고 우리가 정말 엄난하게 정말 우리가 섬기는 것이 참 많다. 그런 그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엄난하게 우리 우상 숭배하는 것들을 어떻게 우리가 이기고 살아갈 수 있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역으로 우리가 이제 우상 숭배하는 것보다도 오히려 하나님을 어거스틴의 버전으로 카리타스하고 세상 헛된 것들을 쿠피타스하지 않을 때 우리는 참으로 오히려 더 존재론적으로 진정한 평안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하이데거가 존재론적 불안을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특정 대상이 있는 공포가 아니고 대상이 없지만 우리는 뭔가 섬뜩하게 느끼는 존재론 불안이 있고, 이걸 이제 루트 같은 사람 존재론 우울증이라 했고, 틸리도 뭐 존재론 불안들 얘기하고 이렇게 하는데, 또 그 프랭클은 이걸 이제 실존적인 우울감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말미암아 우리가 너무 헛된 반지의 권력에 휘둘리지 아니하고 반지의 유혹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았고 정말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그분의 뜻이 하나님 나라가 우리가 임하기를 간절히 마음과 살할 때 우리는 사실은 그 존재의 우울증 이런 것, 영적인 어떤 우울감에서 벗어나서 온전한 의미의 행복, 뭐 긍정심리학이랄까, 또 빅터 프랭클 말하는 온전한 의미의 행복을 우리가 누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제 개인적으로 우리가 존재의 불안과 공허와 영적 우울감 가운데서 해방될 수 있는 길이 오직 그분과의 관계성 속에서 관계행복을 누리고 그분의 이름이 정말 존귀하게 받으시기 원하고 그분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바랄 때 우리는 또 참단 의미 행복 가운데서 우리가 자유롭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근데 이제 또 주기도문을 보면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의 필요를 위한 기도들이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라고 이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참으로 우리가 존재의 불안을 넘어서 주님 안에 참 만족하고 의미 행복을 누리지만 또 우리가 지금 이제 이 코로나19 상황 속에 우리 생존 조건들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우리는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야 좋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좀 포괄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단순 식사가 아니고 우리의 이제 여러 가지 코로나19로 말미암아 경제적인 어려움들 포함될 수 있고 특별히 또 보건의료적 어려움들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힘들 때마다 우리가 이 광야 같은 세상에서 사실 생존에 불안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함으로 그것을 체험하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또 우리 공동체에서 나의 그 이런 양식이 아니고 우리의 그 이런 양식에 보이기 때문에 우리 공동체의 연약한 형제들을 위해서 가는 게 우리가 또 기도하기를 원하고, 또 우리 일용할 양식 속에서 사실은 다 육적인 것뿐 아니라 영적인 주님의 말씀과 또 그분 자신을 우리가 풍성하게 누릴 때 우리의 식탁이 풍성해지고 정말 우리의 만찬이 또 우리 영혼까지 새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또 영적인 양식이 말씀과 기도 가운데 풍성히 임할 수 있도록 우리가 또 기도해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 저 뭐냐 하면은 저는 뭐냐면은 그 다음 말씀이 뭐냐면은 우리 일용할 양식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라는 기도인데, 우리는 우리에게 죄 지은 자, 폭력을 행한 자들을 위해서 사실 많이 기도해야 할 줄로 생각합니다. 저는 사실은 뭐냐면은 인격장애자들과 중독에 걸린 사람들이 또 약간 인격적 이상한 사람들이 우리에게 피해를 주고 폭력을 행사하는 줄 생각했는데, 그런 사람뿐만 아니라 어떤 다른 나라 국가가 우리에게 피해를 주고 무엇보다 일반적 사람들도 우리에게 참으로 피해를 많이 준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우상 숭배를 하고 인간의 내면 속에서는 그 욕망이 왜곡되어 있고 이렇게 예컨대 이제 샤오론 같은 그 반지장에 있는 그 악한 세력, 샤오론 같은 사람들이 반지를 통해서 우리를 유혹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그 욕망에 휘둘려 가지고 생각보다 우리에게 굉장히 많이 이렇게 고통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만물로 다 심판이다 말뿐만 아니라 육신 성욕과 안목적인 인생의 자랑 가운데 휘둘리는 존재 인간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굉장히 이제 나나 우리 타자의 마음속 역사하고 그런 어떤 유혹하는 그런 주체는 데카르트적인 그런 이성적 주체, 그런 경건 주체보다 오히려 강해서, 그래서 우리가 유혹에 휘둘리면서 우리가 이제 또 자신의 좋은 삶을 도모하는 방해뿐 아니라 타자의 고통을 주기 때문에 우리가 타자들부터 굉장히 사실 고통을 많이 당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는 그런 용서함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과의 갖게 된 관계 행복들을 우리가 또 회복해 나가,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도 우리가 관계 행복들을 우리가 회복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무엇보다 또 주님 앞에 우리가 그 사람들 용서할 뿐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우리가 기도해야 할 줄로 생각합니다. 사실은 제가 생각할 때 우리는 참으로 주님의 보혈의 피가 필요한 존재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굉장히 하나님을 향해서 엄난한 주체인 것 같습니다. 아까도 제가 좀 얘기를 드렸지만 저는 참으로 나이가 들어가면서 육신의 욕망에 근거한 어떤 육체적인 엄난함이 아니라 영적으로 굉장히 엄난한 생각을 많이 가집니다. 우리는 참으로 고멜과 같이 끊임없이 그런 탕자와 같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영적인 간음을 행하는 그런 어떤 엄난한 주체일 수 있고, 또 사실은 그런 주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사실은 또 우리의 여러 가지 그 주체가 특별히 이제 육신의 정욕뿐만 아니라 마귀와 또 이 세상 여러 가지 가치관들을 휘둘리는 주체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영향성에서 어떤 굉장히 왜곡되는 경향성을 가진 주체이기 때문에 칸트가 말하는 의무론 주체보다 훨씬 그런 영향 주체가 강해서 우리는 늘 주님 앞에 죄스럽고 죄책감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양심의 아픔을 느끼는 그런 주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마다 우리가 참으로 만약 우리 죄를 자비감처럼 보시고서 사실 모든 것을 깨끗게 하시다 했어요. 주님 말씀하셨기 때문에 항상 그분이 보혈의 피를 의지함으로 우리가 주께 나아갈 줄로 생각합니다. 생각보다 우리가 욕망에 휘두르는 주체라고 생각해요. 락강의 르네 지다르 같은 사람은 우리는 늘 타자를 욕망하면서 또 반지의 제왕을 숭배하고 그러면서 자기의 제국을 세우는 그런 어떤 조금 전에 말했던 보배 같은 우리 주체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하는데, 끊임없이 우리는 이제 휘둘리기 때문에 우리가 끊임없이 보혈의 피를 하면서 주 앞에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생각보다 우리는 굉장히 엄난한 사람. 거대 담론을 말하는 지식인 주체 역시 굉장히 합리적 같지만 C.S. 루이스가 말하는 그 순전한 기독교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런 굉장히 거대 담론을 말하는 굉장히 합리적인 주체도 어른의 훌륭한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지만 생각보다 어린아이의 그런 마음을 가지지 못해가지고 또 주님이 말씀하시는 바 팔복에서 말하는 것처럼 마음이 청결하지 못하고 엄난하고 미혹되어 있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참으로 제가 최근에 또 많이 고통스럽던 게 뭐냐 하면 기독교 좌파나 우파나 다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나 굉장히 그 직관과 확증 편향이나 프레임에 많이 휘둘려 있고 특별히 자기 이익에 의해서 오히려 또 진영 논리에 의해서 하나님 나라를 오해하면서 자신의 제국을 세우기 위해서 또 자신의 어떤 그 정치적 현실 정치의 목적을 위해서 그 굉장히 왜곡되는 하나님 나라를 왜곡하는 그런 또 위험성 있는 주체가 우리라는 것을 또 생각하게 됐습니다. 비록 그럴지라도 또 주님 앞에 자백하고 회개할 때 주님은 우리를 이제 굉장히 깨끗게 해주시지만 참으로 우리가 참으로 이렇게 연약하고 무능한 주체라는 것이 가슴 아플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젝의 말에 맞는 것 같아요. 지젝이 우리가 실제의 진리를 이루지 못하고 끊임없이 상징계의 주체가 되어서 온갖 욕망과 이데올로기에 갇혀 실제의 진리를 이루지 못한다 했는데 정말 우리 너무나 욕망에 취약하고 그래서 헛된 이데올로기에 취약한 그런 존재가 아닌가. 그래서 마치 예수님 제자들이 예수님 끊임없이 비유나 이야기를 통해서 당신의 나라를 얘기하고 깨닫기를 원하지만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늘 또 오해하는 그런 어리석은 주체, 그래서 늘 또 시험에 빠진 주체가 우리가 아닌가 그런 생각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또 우리는 우리가 주님과의 그 용서함, 보혈의 피로 말미암은 그 용서함 속에서 정말 매일매일 우리가 주님과 교제할 수 있고 동행하면서 주님의 여정을 가질 수 있고 감사하면서 투명한 교제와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뿐 아니라 또 우리가 늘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주기도에서 관계처럼 우리가 기도할 줄 생각합니다. 우리는 참으로 육신성욕과 안무적인 이생의 자랑과 아까 얘기했던 마귀와 또 육신과 또 이 세상의 가치관과 욕망과 이데올로기가 늘 이제 흔들리고 또 깨닫지 못하고 오해하면서 그런 주체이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늘 기도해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좀 생각해 볼 때 정말 또 우리 가운데 우리 광야 삶 가운데서 우리 참 어려움이 많습니다. 실제적인 경제적 고통과 또 육체적인 아픔, 또 그래서 필요해서 기도했지만 여러 가지 우리가 너무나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영적으로 뿐 아니라 육적으로도 또 정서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회복 탄력성을 또 가정적으로도 여러 가지 직장인에서 정말 우리는 좀 하나님이 도우신 가운데 여러 고난을 이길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또 회복 탄력성을 가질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반지의 재앙에서 정말 그 끊임없이 우리는 악의 유혹 가운데 빠지고 우리는 이제 사실은 그 반지 재앙에서 사로운 필두라는 그 악 군대가 끊임없이 싸워야 되고 절대 반지를 빼야 돼서 운명의 산 용암에 던져 넣기로 항상 절대한 존재지만 반지가 주는 유혹을 이기지 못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말 그 뭐라고 할까요? 우리가 정말 성령의 도우심을 우리가 정말 의리하면서 우리가 정말 악에서 우리 이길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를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되게 나라와 근세 영광이 오직 아버지께 있을 수 있도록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는 존재가 될 줄 생각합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너무나 연약한 주체이고 약한 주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참으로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그 중세 시대에 우리 그 주체들이 니체가 말한 그런 어떤 낙타 같은 주체, 어린아이 비유해서 그 니체가 뭐냐면 낙타와 사자와 어린아이 비유하는데 우리 중세의 그 주체가 낙타와 같이 굉장히 인습적인 교리와 종교심을 가지고 그런 연약한 주체여서 하나를 추구하지 못했고, 계몽주의 주체는 이제 굉장히 이제 기존의 가치에 대해서 기독교 가치까지 저항하면서 용기 있게 저항했지만, 사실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깨닫지 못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창조적인 가치를 추구하고 삶의 의미를 발견하지 못하는 그런 주체인 것 같고, 또 계몽주의 주체를 비판한 포스트 모던 주체는 사실은 이제 니체를 쫓아서 마치 어린아이처럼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고 싶은 그런 Übermensch 초인 그런 어떤 주체를 향해 나아가지만 사실 새로운 가치를 창조적 표현을 못하는 굉장히 허무한 주체. 그래서 다시 이제 존재론적 불안 가운데서 정말 공허를 느끼는 그런 주체로 우리가 가는 주체가 아닐까. 그래서 정말 우리가 어린아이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고 사자 같은 용기로 이것은 제가 이제 라이온킹이나 나니아 연대에 있는 그런 그 사자를 얘기합니다. 그런 용기로 그러면서 진짜 농부가 성경에 나타난 그 농부 비유에서 농부가 보화를 추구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늘을 추구하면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정말 끊임없이 기도하며 주님 긍휼을 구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이제 추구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지 않을 때 에베소 6장에서 우리가 이제 불화살을까 또 적의 공격 가운데 끊임없이 우리가 마치 이제 그 에베소 6장과 그 반지 장면이 전쟁 장면이 오버랩되는데 굉장히 좀 무너질 수 있다고 생각하면서 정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적인 전투 하는 나라를 주간 이 싸움에서 끊임없이 우리가 최선을 다해나가는 저희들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무쪼록 코로나19 시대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는 주기도문과 우리의 필요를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주기도문 가운데서 우리가 정말로 주님 안에서 관계 행복을 누리고 또 그분의 이름만을 추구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가 임한 데서 의미 행복을 가지고 또 일용할 양식과 또 사람들을 용서하고 또 우리 자신 주님과 보혈의 피를 통해서 투명한 교제와 또 동행과 여정이 있기를, 무엇보다도 우리가 시험에 빠지지 않고 우리 모든 헛된 욕망과 또 마귀와 세상의 공격과 또 우리들의 또 어려운 것을 우리가 벗어날 수 있고 악의 죄에 벗어나서 오직 하나님의 통치와 영광을 구하는 우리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잘 들으셔서 감사합니다. 네.